근데 오늘 그 문제점을 알겠네.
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경연이 사라졌어요. 진짜.
아.
회의라는 게 실질적인 회의가 없는 거예요, 그게. 그래서 한진해운 부도날 때 원래 한진해운 같이 큰 회사가 부도날 위기에 처하면 긴급회의를
네.
예.
소집해서 새벽 6시 반에 모여요.
음.
잠도 덜 깬 상태에서 아침밥 갖다 놓고 먹으면서 회의를 시작합니다.
네.
그래서 이거를 부도나게 할 것이냐, 공격감을 넣을 것이냐 이게 회의하거든요.
네.
회의 한번 제대로 안 하고 그 부도나게 내팽개쳐버렸잖아요.
아휴.
대면 보고가 꼭 필요하세요라고 씩 웃는데
아, 전 끔찍했어요. 그 장면.
다들 외면하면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저 그때
그때 실실 웃었어요, 다.
예.
저 국무위원들이. 제가 그거 보고 얼마나 화가 났는데요.
그 혼군의 증세죠, 그게.
혼군이죠,
예.
아니 정말로 조선시대 사람 죽이고 살리던 왕의 신하들보다 못했네요.
전형적인. 정말 지금 생각하니까 더 화가 나는. 예.
신하들도 지금 그 사료에 보면은 왕한테 할 말 다 하고.
그렇게는 안 했어.
나라를 끌어가는 사람들이 갖는 책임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이었어요.
그래서 내가 윤석열 씨가 검찰총장 하다가 그만두고 나와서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제가 그랬잖아요. 박근혜 대통령은 혼군이었는데, 혼군에 가까웠는데 폭군은 아니었다.
예, 예.
그러니까 해야 할 일을 안 해서 탄핵을 당한 거였는데 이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안 해야 될 일을 할 것 같다.
두 개 다.
혼군을 넘어서서 예, 폭군으로 갈 것 같다.
플러스 하겠죠.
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보면 그 비상계엄 국무회의도 아니지만 아무것도 없잖아요.
예.
내가 대통령이고 국무위원이 최소한 뭐 몇 명 이상 이렇게 헌법에 다 돼 있고 이 대통령의 이제 법률행위는 다 문서로 한다고 헌법에 다 나와 있고 다 있어요, 전부 다.
네.
근데 그거를 아무런 그런 의사수렴, 토론 이런 거 전혀 없이 어떻게 해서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알 수 없는 경로로 결정을 하고 그리고 국가의 합법적인 물리적 강제력을 마구잡이 동원하는 이걸 보면서 그건 전형적으로 연산군 같은 행위 아니에요?
예. 혼군에서 폭군 플러스 됐다고 얘기하시는 대목에서 박근혜 대통령 때 문고리 권력만 있었는데 이 정권에서는 친족까지 다 같이 종친들까지 나서가지고 그러니까 조선에서 가장 배제했었던 조심해야 된다고 경계했었던 두 가지 병폐의 근원들이 가장 비공식적 채널 속에서 사적 이익을 마음대로 추구했던 거예요.
문고리 권력이죠. 예. 친족.